안녕하세요. 근성왕 겜마톡입니다. 촬영하고 있는 지금은 새벽 4시인데요. 오늘은 멀리 출장을 가는 날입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최소 왕복 6시간을 이동해야 하는 강원도 동해시에 살고 있는 저는 출장을 가야 하는 날이면 이렇게 해가 뜨지 않은 새벽부터 출발해야 돼요. 평소에 잠을 많이 못 자기 때문에 졸음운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잠을 깨려고 집 근처에 있는 해변가에 잠시 들렸습니다. 새벽에 맞는 바닷 공기는 춥네요. 평소에는 새벽에 출발해서 저녁에 돌아오는 당일치기의 일정들만 가는 편인데 이번에는 무려 2박 3일간 떠나는 출장이라 가족들을 두고 2박 3일을 돌아다닐 생각에 발걸음이 무거워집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유튜브를 시작한 지 곧 2년이 되어가는데 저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할 기회도 많이 없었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이야기도 주절주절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 4시 방향입니다.
유튜브를 보시면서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사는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건 제 주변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잘 이야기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25년 전에 IMF가 터지고 저희 아버지가 하던 사업이 무너지면서 집안이 엄청 힘들어졌어요. 물론 당시 초등학교 2학년이었던 저는 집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느끼기엔 너무 어렸죠.
5km 구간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프라이버시는 개나 주던 그 시절에 학교가 무상급식이 아니던 때에 매번 급식비를 못 내서 급식비 미납자 명단에 올라간 채로 학교에서 공개 처형당하던 어린 시절을 보내던 저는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목표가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그렇게 군대를 전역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처음으로 취직한 회사에서 하루 12시간씩 일을 하면서 월급 170만 원을 받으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당시 제가 하던 업무가 매장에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을 상담하고 판매를 해야 되는 업무를 했는데 젊은 패기로 제가 상담에 실패하는 상황이 생길 때마다 같이 일하는 일 잘하시는 사수에게 정말 귀찮을 정도로 찾아가서 해결책을 논의하고 제 상담 실력을 아주 빠르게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한 결과 회사에 들어가고 6개월 만에 한 작은 매장을 관리하는 매니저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매니저는 매장 수익의 일부를 인센티브로 받아갈 수가 있었는데 제가 정말 열심히 해서 월 평균 2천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던 매장을 1년 만에 월 7천만 원 정도의 매출까지 끌어올렸고 24살밖에 안 되던 당시 제 연봉은 1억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때 최저시급이 5천원도 안 하던 시절이었으니까 제 나이에 비해서 엄청난 연봉이었죠. 대신 그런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저는 직원들을 다 퇴근시키고도 밤늦게까지 혼자 매장에 남아서 다음날을 준비하는 생활을 계속했었고 하루 평균 18시간씩 일하면서도 한두 달에 하루 정도만 쉬면서 일했습니다. 열정 하나는 어디서 절대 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린 나이에 패기에 새로운 도전이 하고 싶어졌던 저는 그 회사를 나와서 새로운 도전들을 시작했는데 세상 물정 모르고 그냥 열심히만 할 줄 알았던 저는 사람을 잘못 만나서 사기를 크게 당하고 25살에 2억이 넘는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시에 그냥 세상 사람들이 저처럼 다 열심히 하고 있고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거란 생각 자체를 못했던 것 같아요. 24살에 1억이 넘는 연봉을 받으면서 어깨에 똥이 가득 차 있었던 제가 불과 1년 만에 바닥을 찍은 걸 넘어서서 지하 깊숙이 박혀버린 상황에 정말 살고 싶지도 않고 모든 의욕이 사라져서 한동안은 폐인처럼 지냈습니다. 지금이야 그냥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당시엔 정말 힘들었어요. 어쨌든 힘든 몇 개월을 지낸 뒤에 정신을 차리고자 맘을 먹고 그때부터 또다시 엄청 열심히 살기 시작했고 불과 3년 만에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그냥 3년 만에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다고 짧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 가족과의 연락을 포함해가지고 모든 주변 만남과 즐거움을 다 끊고 정말 일에 미쳐서 지냈기에 가능했던 성과였어요. 제가 어느 정도로 일에 미쳐 있었냐면은 너무 바빠가지고 예비군에 오라는 통지서를 확인을 못하다가 예비군법 위반으로 벌금까지 냈습니다. 아, 물론 지금은 예비군 다 끝나서 민방이에요. 그렇게 힘든 시절을 이겨내고 앞으로 승승장구할 것 같았는데 자신감만 넘쳤던 제가 제 모든 것을 올인했던 한 사업이 바닥을 치게 되면서 25살이 겪었던 실패보다 더 깊숙한 바닥으로 내다 꽂혀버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유튜브를 시작했던 그 시점이 제가 진짜 깊숙한 바닥을 찍었던 그 시절이었어요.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아들을 저 혼자 집에서 돌봐야 하던 상황이었는데 집에서 애를 돌보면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보다가 시작한 게 유튜브였습니다. 원래는 유튜브를 시청조차도 안 하고 일만 하던 사람이었는데 정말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던 유튜브가 다행히도 빠른 시간 안에 성장을 해줬지만 제 컨텐츠의 특성상 구독자 수 대비해가지고 수익은 상당히 낮았어요. 지금으로부터 불과 8개월 전까지만 해도 제 수익을 환산해보면 시급이 2,000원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제 수익을 올리기 위한 다른 수단이 필요했는데 딱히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없던 상황에서 제 주변에서 제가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이 있을까를 찾아보다가 시작하게 된 게 푸드 사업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근성푸드를 찾아주셔서 지금은 네이버 빅파워 스토어를 2개나 운영하는 상황이고 제 전체 수익과 제가 일하는 시간을 계산해보니까 현재 제 시급이 대략 한 3, 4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물론 수익이 많아졌어도 워낙 깊은 바닥이 들어갔던 제가 지상으로 올라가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하루하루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주절주절 떠들었는데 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사실 앞으로 채널의 컨텐츠를 조금 다양하게 바꿔보려고 합니다. 저를 메이플 채널 혹은 마인크래프트 채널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제가 채널에서 추구하는 방향은 바로 근성이라는 주제로 제가 도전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전에 대한 힘을 실어드리고자 하는 게 큽니다. 실제로 제 영상을 보고 힘을 얻어가신다는 댓글이 달릴 때만큼 뿌듯한 게 없거든요. 지금까지는 제가 아이를 돌봐야 한다는 이유로 컴퓨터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수단으로 제 근성을 표현해왔는데 이제는 조금 더 다양한 영역에서 도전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여건이 된 것 같아서 여러 도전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기존에 해오던 마인크래프트 건축 영상이나 메이플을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 기존 컨텐츠 사이사이에 현실 속에서 하는 근성 영상들도 함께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기존 컨텐츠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크게 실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도 계속 건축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규모가 커져서 오래 걸릴 뿐이에요. 이번에 코로나로 앓는 와중에도 집에서 노트북으로 계속 건축했습니다. 아무튼 제가 아직 성공에 도달하진 못했지만 앞으로 여러 도전들을 통해서 성공에 가까워지고 결국 성공에 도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한 저의 포부를 밝히기 위한 영상이었고요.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는데 제가 도전해줬으면 하거나 아니면 만들어줬으면 하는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은 의견 주시면 참고해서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2023년에는 시급 10만원에 도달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올해 마지막 남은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 멋진 삶을 살아가시길 기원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저는 더 근성 넘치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